서연아, 유모차에 아기도 있네. 아기도 있고 멍멍이도 있네. 아기 어딨어? 아, 유모차에 멍멍이는 어딨어? 응? 아기 쉬했어. 아기 기저귀 하고 있네. 응?
맘마.
응, 멍멍이도 있네. 서연이 유모차에 빗도 있네. 빗으로 머리 빗어. 응, 머리 빗어. 옳지. 서연이 목도리 하고 있네. 응? 목도리. 어구. 서연아, 유모차에 아기한테 뽀뽀해주세요. 응? 아기한테 뽀뽀해줘.
뽀뽀.
응, 아이고 잘하네. 아, 아기한테 이제 뽀뽀했으니까 이제 빠빠이 해. 아기 빠빠이. 응? 아기 뽀뽀했으면 이제 빠빠이 하고 이제 놔둬 아기한테. 응? 아기 아야하잖아. 아이 예쁘다 해줘야지. 그렇게 던지면 아기 아야하잖아. 서연아, 아기 아이 예쁘다 해주세요. 아이 예쁘다 해주세요. 응? 응, 아이 예쁘다. 아기 안아줘 이제. 아이 예쁘다 했으면. 옳지, 잘했어. 아기 눈이야 눈. 아기 눈. 아기 안아줘.
무.
응. 응, 아기한테 뽀뽀해주고.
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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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
이제 아기 유모차에다 태워줘. 아이고 진짜. <laughs> 서연이 멍멍이도 유모차 태워주세요. 멍멍이. 어? 서연이 멍멍이 땅에 떨어져 있어. 멍멍이 유모차 태워줘. 아이고. <laughs>
맘마.
음.